우리나라에서 2차 감염이 나왔던 사례가 이 3번 환자죠. 3번 환자가 압구정 식당에서 같이 친구와 밥을 먹으면서 6번 환자가 감염됐습니다.
6번 환자분이 중국 우한을 다녀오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확진 판정 받으신 거죠?
않았는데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 경우를 이제 2차 감염으로 볼 수 있겠죠.
예.
1차 감염자에게 감염되면 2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중국을 제외하고 세계 최초로 3차 감염 사례까지 나왔습니다.
3차 감염.
3차 감염, 2차 감염자에게 감염되면 3차 감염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. 이 6번 환자가 감염된 다음에 이제 6번 환자의 아내와 아들, 가족이 같이 감염이 된 건데 이 10번과 11번 환자가 각각 6번 환자의 아내하고 아들입니다.
아, 그래서 3차 감염이다.
네, 이분들이 이제 같은 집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그만큼 노출이 더 많았을 거고 그 과정에서 이제 10번, 11번 환자가 감염이 됐고 그래서 이제 중국을 제외하고 세계 처음으로 이제 3차 감염 사례가 우리나라에서 나온 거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5번 환자 같은 경우도 지인과 같이 이제 동선이 겹치면서 같이 활동을 했고 그래서 9번 환자가 또 5번 환자로부터 감염이 됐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 9번 환자도 이제 2차 감염자가 되는 거죠.
예. 이 감염이 되는, 저희가 흔히 뭐 비말이라고 하는 표현을 많이 썼는데 말이죠.
네, 그렇습니다. 네.
그러니까 이 감염, 전파가 되는 가장 주된 통로가 뭐 기침 이렇게 봐야 됩니까? 그냥 대화하면서 튀어나오는 침 뭐 이런 것들입니까? 어떻습니까?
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 이제 호흡기 감염, 특히 이제 호흡기 감염은 비말 감염이라는, 잠깐만요.
예.
<coughs>
아, 예. 지금 방금 기침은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걸 지금 우리 교수님께서 또 보여주신 셈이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네, 네, 네.
예.
이렇게 이제 <coughs> 이렇게 합니다.
예전에는 흔히 저희가 그냥 이렇게 했었는데 이건 안 된다 이거죠.
손에다 묻게 됩니다. 그렇죠.
예.
이렇게 묻게 된 이 가검물들, 이 바이러스들이 눈을 만지거나 코를 만지거나 입을 만질 때 점막을 통해서 호흡기 감염이 됩니다.
아, 예.
네.
예, 계속 아까 이야기 이어주시죠.
네. 그래서 이제 그런 이 감염 경로가 그 비말 감염 경로가 있고 공기 감염이 있는데, 우리가 통상적으로 인플루엔자 같은 경우는 공기 감염입니다. 그래서 이제 공기 중에 떠 있는 바이러스를 우리가 들이마시게 되면 그때 이제 감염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은 예를 들어서 이제 대화를 하는 경우에 우리가 이제 재치기를 한다든지 그럴 때 그 재치기에 있었던 이 바이러스 덩어리가 한 2m 정도까지 날아간다고 합니다.
예. 예, 지금 아까 화면에 잠깐 나왔던 것 같은데 그게 2m 50cm 이렇게까지 날아가는 걸로 지금 나왔는데 저희는 상상도 못했던 내용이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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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그렇게 날아가는 그 침방울들을 그 상대방이 들이마시게 되면은 그게 바로 비말 감염입니다.
예.
네.
예.
그래서 저런 감염 경로가 있기 때문에 그냥 그 식사를 하더라도 밥만 먹고 그래서 헤어지면은 문제는 없는데, 식사하다 보면 대화도 하게 되고요. 또 대화하다 보면 또 증상 있는 경우는 기침도 하게 되고, 이제 그럴 때 이제 감염이 이루어진 겁니다.
그렇죠.
그래서 3번 환자와 6번 환자의 경우에는 아마도 식사하면서 그런 대화, 또 이런 이 환자의 어떤 임상 증상, 그런 경우가 본인들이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발생이 돼서 감염된 걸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
지금 그 말씀 해주셨으니까 3번 환자, 3번 확진자와 6번 확진자가 같이 식사를 했다 이 얘기잖아요.
네.
그래서 지금 시중에는 말이죠. 혹시 함께 식사를 하면은 감염이 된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 것 같은데 이 관련한 저희가 이 사실 여부를 확인하는 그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 한번 같이 봐주시죠. 이게 아마 오해가 예전에 우리나라의 오래된 그 음식 문화 중에 하나가 찌개 같은 경우는 개인 접시를 쓰지 않고 함께 이렇게 숟가락으로 떠서 먹었었잖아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
이런 경우에도 전파가 될 수 있습니까? 아니면 그건 안 됩니까? 바이러스가 죽습니까?
아무래도 뜨거운 그릇에 있는 경우는 바이러스가 사망을 하죠.
예.
근데 이제 <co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감기를 지금 흉무렵입니다, 지금.
예, 아닙니다. 예. 아, 예, 예, 예.
<coughs> 그래서 네.
그러면 교수님 잠시 예, 목소리 좀 가다듬으시고요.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음식을 먹는다고 해서 함께 먹었다고 해서 전파가 되는 것이 아니고 음식을 먹으면서 서로 대화하고 또 기침도 하고 이러면서 이게 전파될 가능성이 크다. 지난번에 3번, 6번 환자, 여섯 번째 확진자 발표하면서 정부도 그렇게 브리핑한 거죠?
예, 그렇습니다. 이제 아까 교수님도 설명을 한번 해주셨지만 결국 중요한 건 비말, 그러니까 이 침방울인데 이 침방울이 이제 점막에 닿았을 때 이제 감염이 되는 거기 때문에 단순히 이제 찌개를 뭐 같이 나눠 먹는다 이런 걸로 이제 전파가 된다기보다는 그 침방울이 기침에서 튀어나온 침방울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손에 묻거나 그렇게 해서 그게 뭐 입, 코, 눈 이런 점막에 닿았을 때 그렇게 감염이 된다고 지금 현재 보고 있고요. 그게 가장 잘 알려진 감염 경로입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중국 내 상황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국에서는 확진자가 벌써 18,000명이 육박하고 있고요. 중국 본토 내 사망자가 사스 때 사망자 수를 이미 넘어섰다고 합니다. 주영진의 뉴스브리핑 팀에서.